안녕. 지금은 산부인과 가는 길이에요. 아파가지고 막 밀어놓고 그러다가 오늘 드디어 보러 가고, 오늘은 임당검사 재검하고요. 그다음에 초음파 보고, 그다음에 진료 보고, 그러고 시댁을 갑니다. 시댁으로 갈 거예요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. 우! <laughs>
한 방에 껐어.
오예. 열두 시 됐다. Happy New Year. Happy New Year. Happy New Year.
김밥도 싸보고 가야겠네, 그지?
응. 안녕 여러분. 어제는 시, 시댁에 갔다가 저녁에는 엄마 집에 왔습니다. 라떼를 마시고 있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음.
생일
뭐라고 언니? 먼저 해.
어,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빨리.